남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남양주시장 후보 기호 2번 예창근입니다. 저는 100만 도시를 앞두고 있는 남양주시의 발전을 위해 사람 중심의 스마트 행복도시를 만들겠다는 사명감으로 남양주시장에 출마하였습니다. 제가 시장이 되면 남양주의 가장 시급한 교통 문제를 사통팔달 뻥 뚫린 순환도로망으로 해결하겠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안전하고 공부하기 좋은 남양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출산과 육아, 보육까지 남양주가 책임지겠습니다. 100세까지 어르신들 건강 유지되도록 헬스케어 남양주, 그리고 문화, 예술, 체육이 살아있는 도시, 삶이 행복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청와대 행정관, 행정자치부, 그리고 경기 북부 지역을 총괄했던 행정부지사와 남양주, 안산, 수원 등 경기도 주요 도시의 부시장을 지낸 행정 경험과 경륜을 바탕으로 인구 100만의 살기 좋은 남양주 건설을 위해 온몸을 쏟아붓겠습니다. 감사합니다.